안녕하세요, 은아티비 소피아.
은아티비의 샤비나예요.
오늘은 신비아파트 보석 퍼즐을 가지고 왔어요.
와!
네.
이건 팔 세 이상이고 만 팔 세.
네, 만 팔 세요.
응. 너 만 팔 세 넘어서 해도 돼. 자, 뒤에 뒤집어 보면 보석 퍼즐은 입체 보석을 전용 펜으로 집어 도안에 붙이는 쉽고 재미있는 퍼즐놀이입니다. 나만의 반짝반짝 빛나는 신비를 완성해 장식해보세요. 라고 써있어요.
네.
이건 금비인데. 한번 열어볼까요?
엄마? 아!
테이프가 있어. 짠!
이젤, 보석 트레이, 보석, 고리, 전용 펜, 접착 고무,
그리고 가장 중요한?
도안.
맞아요. 자, 한번 여기 세워서도 볼까요?
이렇게.
짜잔!
짠.
이런 식으로 다 완성하고 세워놓으면 되겠죠?
네.
자, 이제 만들어 봅시다.
찡긋!
먼저 가장 중요한 테두리인 일 번부터 해봅시다. 아, 옆에 사람 거랑 보석 섞이는 순간 망하는 거예요. 알죠?
알죠.
조심해야 돼요.
응. 안 붙어, 언니!
이거 일단 잠깐만 이거 퍼트려봐. 이거 퍼트려가지고 여기 잡힐 수 있게 하고, 이게 왜 안 붙냐면 접착력이 없어서 안 붙는 거야. 알지?
응, 이거 접착 고무였잖아.
어, 접착력을 막게 하는 비닐 비슷한 게 있어요.
비닐.
그걸 떼고서 바닥에 놔둬.
응.
동그라미 모양도 있고 네모 모양도 있는데 그중에 원한 모양으로 나 동그라미야.
나 동그라미.
찍어. 이렇게 찍으면 여기 이렇게 당연히 들어갔겠지? 짜잔. 이렇게 찝히고.
어, 진짜 안에 들어갔네?
어, 잠깐만, 도안을 안 뗐어 우리. 도안도 떼야 돼요. 이게 찐득해가, 찐득찐득해가지고 일부러 비닐 같은 거 만나서.
비닐. 딴 데 그거 해가지고. 만들어 볼게요.
어, 만들어 볼게요.
난 발부터 할래.
난 머리부터 하겠어. 갑자기 그 느낌이야.
만들어 시작하자.
붕어빵 머리부터 먹을래, 꼬리부터 먹을래?
어, 살짝 그런 느낌 들게 하나.
난 머리부터 먹어, 진짜로.
난 꼬리부터 먹어.
아, 맞다. 이게 접착 고무가 이걸 계속 쓰다 보면은 다 닳아요.
어, 진짜요?
그땐 한 번 더 찝어야겠죠?
네. 많으니까 괜찮아요. 찡긋!
짜잔! 이렇게 완성했어요. 금비, 신비, 남은 거.
엄청 많이 남았어요.
네.
나중에 이거 갖다 하나 더 만들어도 문제 없을 만큼 많이 남았죠?
네.
이제 이 자리에 세워봅시다. 짜잔! 이렇게 이 자리에 세우기까지 했는데요.
오늘 이렇게 보석 퍼즐 했는데 엄청 오래 걸려요.
맞아요. 두세 시간은 걸리는 것 같아요.
네.
그 정도는 생각해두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다음 시간엔 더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그럼 안녕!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